입시의 승패를 가르는 어떤 결정적인 시기는 언제쯤일까?
아, 그게 여러 시기가 있는데, 여러 시기 중에서 제일 중요한 시기가 있다면, 그러니까 마지막, 진짜 모든 사람들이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시기가 있다면 중3 겨울방학.
중3 겨울방학.
네.
왜 중3 겨울방학이 그렇게 중요한 거죠?
그때는 여러분 대학 입시 때 언제부터의 성적표를 들고 갈까요?
고1 때부터.
그렇죠.
네.
그러니까 그 전까지 과거는 묻지 않아요. 그리고 고1 들어가자마자부터 시작이에요.
그쵸.
그러니까 예전에는 수능만 잘 보면 가능성이 많았어요. 근데 지금은 고1 들어가는 그 순간부터가 기록이 돼요.
아, 네.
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마지막이에요. 마지막 기회.
마지막.
중3.
중3.
중3 겨울방학, 고등학교 정해지고 또 이때가 이제 12월부터 1월, 2월 한 3개월? 네. 시간이 길어요. 근데 이때 굉장히 많은 선행을 할 수가 있죠.
이때 선행이 사실은 이후에 많은 것을 좌우할 수 있다.
그러니까 네. 네. 그리고 그 전까지 이제 배웠던 것들의 기초를 다시 한번 다질 수 있는 중요한 시기죠.